오늘은 역대급 공급이 쏟아졌던 이십사 년 인천에 입주한 아파트 스물두 곳의 현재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인천의 강남이라 불리던 송도에는 마피 일억 원이 넘는 매물이 나오지만 전체적으로는 입주가 마무리되면서 분양가보다 높은 가격으로 올라온 단지가 많았습니다. 이십삼 년에는 오만 삼천 세대의 역대급 공급이 쏟아부은 인천은 작년 한 해 동안 시세가 주춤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십사 년에도 적정 수요량 일만 오천 세대보다 두 배가량 높은 이만 구천 세대가 입주하여 일부 단지를 제외하고 계속 약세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로나 유동성 증가로 부동산 시장 급등기였던 이천이십 년 하반기부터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까지 분양한 곳들은 주변 시세를 반영하여 분양가를 산정하였기 때문에 지금 분양가를 보면 상당히 비싸다는 느낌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십사 년도에 인천에 입주하는 아파트의 최근 삼 개월 시세와 최저호가 매물을 모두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십일월 이십사일 기준으로 등록된 매물임을 안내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계약구 작전동에 위치한 작전역 베네하임 더원입니다. 세대수는 백육십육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일월입니다. 이제 입주 지정기간이 끝나가는 상황이고 백육십육 세대의 소형단지이므로 상품성이 다소 떨어져 앞으로 마피 금액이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십이 년 사월에 청약을 진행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칠 점 구 대 일을 기록하였는데 당시 기준으로는 낮은 경쟁률이었으며 무순위 청약을 통하여 완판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마이너스 삼천오백만 원, 시월 마이너스 삼천오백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삼천오백만 원으로 시세는 구월과 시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삼 동 십칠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향 매물이 오억 삼천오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오억 오천백구십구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팔백칠십만 원이므로 분양가 대비 약 삼천오백만 원이 하락한 매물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중산동에 위치한 영종하늘도시 한신더 휴이차입니다. 세대수는 팔백칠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일월입니다. 이십일 년 구월 청약을 진행하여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삼십이 점 칠사 대 일을 기록하는 높은 청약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민간 공공분양단지로 분양가 자체는 그다지 높지 않았는데 모집 공고상의 분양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사 타입의 분양가는 삼억 육천만 원대에서 삼억 팔천만 원 수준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천만 원 수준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원 미만입니다. 공공분양단지이므로 분양가가 높지 않은 모습입니다. 현재는 나와 있는 매물이 없으나 지난달까지 분양가보다 일억 원 이상 높은 매물이 나와 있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당하동에 위치한 아라역 금강펜테리움 더시글로 일 차입니다. 검단역 금강펜테리움 더시글로에서 아라역 금강펜테리움 더시글로 일 차로 단지명이 변경되었습니다. 세대수는 사백사십칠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일월입니다. 이십일 년 오월 분양하여 검단 신도시 최고 경쟁률을 갱신하였던 곳입니다. 청약 경쟁률은 오십칠 점 일팔 대 일을 보였으며 무난하게 완판되었으며 입주가 완료된 현재도 분양가 대비 상당히 높은 시세를 형성하였으나 현재는 매물이 없는 상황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운서동에 위치한 인천 영종 에이십 블록 안단테입니다. 세대수는 육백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일월입니다. 공공분양이므로 현재 매물이 나와 있지는 않고 당시 분양가는 팔십사 타입이 삼억 후반대였습니다. 나쁘지 않은 분양가였으므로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한 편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연수구 동춘동에 위치한 연수서해 그랑블 에듀파크입니다. 세대수는 육백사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일월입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무피, 시월 무피, 십일월 무피로 시세는 구월과 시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육백육 동 고층 남서향 팔십사 타입 매물이 오억 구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오억 육천칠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삼백십칠만 원이며 에어컨 및 바닥 타일 옵션이 있어 원분양가 수준에 매도하는 매물입니다. 그러나 중도금 이자 후불제 단지로 실제 분양자가 부담한 금액에 비하면 원분양자 입장에서는 일부 손실을 보는 매물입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당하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검단어반센트로입니다. 세대수는 팔백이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이월입니다. 오십구 타입만 분양하였으며 분양가는 삼억 삼천만 원대에서 삼억 오천만 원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육백팔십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오십구 타입 매물이 주변에는 우미린 파크뷰가 있는데 현재 사억 원대의 호가를 형성 중이므로 팔 년간 전매 제한 상태이지만 시세 대비 낮은 수준의 분양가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계양구 작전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자이계양입니다. 세대수는 이천삼백칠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삼월입니다. 일반 분양으로 모집한 세대수가 전체 세대수에 비해 적은 편이긴 했지만 상당히 높은 청약 경쟁률을 보이며 완판되었습니다. 현재 팔십사 타입 매매 물건의 일반 분양가와 비교해보면 백이 동 십팔 층 남서향 팔십사 타입 매물이 팔억 이천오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오억 오천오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사백구십이만 원으로 프리미엄은 약 이억 오천오백만 원 수준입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한 씨티오씨엘 일 단지입니다. 세대수는 천백삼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삼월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분양을 실시하였는데 육백이십팔 가구 모집에 일만 육백칠십 명이 접수하여 평균 십칠 대 일의 청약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구천만 원, 시월 사천만 원, 십일월 사천만 원으로 시세는 구월 대비 오천만 원 하락, 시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대부분의 매물이 정리되고 대형 평수 매물이 일부 남아 있습니다. 백일 동 이십칠 층 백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칠억 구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육억 칠천육백팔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이백오십만 원이므로 약 사천만 원 수준의 프리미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연수구 동춘동에 위치한 연수월드 메르디앙 어반포레입니다. 세대수는 백삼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오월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분양을 실시하였는데 전타입 미달되면서 현재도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으며 나와있는 매물은 없습니다. 분양가를 살펴보면 육십 타입이 사억 삼천만 원대에서 사억 육천만 원대이며 칠십사 타입이 오억 이천만 원대에서 오억 육천만 원대입니다. 여기에 발코니 확장비가 육십 타입은 천육백만 원, 칠십사 타입은 천구백만 원이었습니다. 상대적으로 높은 분양가와 백삼십사 세대의 낮은 상품성으로 인해 준공 후 미분양 중이지만 특별한 할인 분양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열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연구수 송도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송도 더스카이입니다. 세대수는 천이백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오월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분양하여 일 순위 칠백구십팔 가구 모집에 무려 오만 칠천팔백십팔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칠십이 점 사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삼억 구천만 원, 시월 사억 원, 십일월 사억 원으로 시세는 구월 대비 천만 원 상승, 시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청약 당시 엄청난 경쟁률을 보였던 단지로 현재도 프리미엄이 상당한 모습입니다. 백사 동 고층 팔십사 에이 타입 북동향 매물이 십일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칠억 육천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구십일만 원으로 원분양가 대비 약 사억 원이 높은 금액입니다. 열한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연수구 옥련동에 위치한 송도역 서해 그랑블입니다. 세대수는 이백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오월입니다. 이십일 년 구월에 오십구 타입 삼십일 세대에 대하여 일 순위 청약을 진행하였는데 총 이천삼십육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육십오 점 육팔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분양가는 삼억 후반에서 사억 초반의 발코니 확장비는 천육백오십팔만 원이었습니다. 현재 백이 동 이십일 층 남향 오십구 타입 매물이 사억 삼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일반 분양가와 비교해보면 분양가 사억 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육백오십만 원으로 각종 옵션 항목들이 포함된 매물로 프리미엄은 천이백오십만 원 수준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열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중산동에 위치한 영종국제도시 서한이다음입니다. 세대수는 구백삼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오월부터 진행됩니다. 분양가는 삼억 육천만 원대에서 삼억 칠천만 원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팔백팔십오만 원에서 천육십이만 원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모두 합산해도 사억 원 이하의 분양가였으며 일 순위 삼백오십칠 가구 모집에 이천이백팔십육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육 점 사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공공분양단지로 전매 제한 육 년인 단지를 감안하면 나름 준수한 경쟁률을 보였으며 현재는 전매 제한으로 나와 있는 매물은 없는 상태입니다. 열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동구 간석동에 위치한 인천시청역 힐스테이트입니다. 세대수는 칠백사십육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유월입니다. 이십이 년 십이월 청약을 진행하여 오십구 타입은 미달, 팔십사 타입은 이 점 팔구 대 일을 기록하였고 오십구 타입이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다가 이십삼 년 칠월 완판되었습니다. 이제 곧 입주를 시작하는데 오십구 타입에서 마피 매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사천만 원, 시월 삼천오백만 원, 십일월 삼천오백만 원으로 시세는 구월 대비 이백만 원 하락, 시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오 동 중층 오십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오억 천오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사억 사천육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구백오십만 원으로 분양가보다는 약 삼천오백만 원 높은 수준의 매물입니다. 그러나 중도금 후불제 단지로 이자까지 고려하면 매도자는 손실없는 수준으로 매도하려는 매물입니다. 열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자이 크리스탈오션입니다. 세대수는 천오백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유월입니다. 이십일 년 일월 진행한 청약에서 일 순위 일반 분양 구백칠십구 가구 모집에 총 이만 천사백오십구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은 이십일 점 구일 대 일을 기록하며 무난하게 완판되었던 단지입니다. 상당히 많은 수요가 몰렸으나 입주를 앞둔 시점에는 저층 프리미엄은 천만 원까지 낮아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입주가 마무리되면서 시세가 상당히 상승한 상황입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이억 육천만 원, 시월 이억 육천만 원, 십일월 이억 육천만 원으로 시세는 구월과 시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삼 동 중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향 매물이 십억 오천만 원입니다.
분양가 칠억 오천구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팔백만 원으로 분양가 대비 약 이억 육천만 원 높은 수준의 가격을 형성 중입니다. 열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계양구 효성동에 위치한 계양동도 센트리움 골든베이입니다. 세대수는 백삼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유월입니다. 이십일 년 십이월 청약을 진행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십오 대 일을 기록하고 무순위 청약을 통하여 완판되었습니다. 백일 동 십삼 층 오십구 타입 남동향 매물이 사억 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삼억 구천오백칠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구백만 원으로 원 분양가 대비 이천사백칠십만 원 낮은 수준의 매물입니다. 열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 아이비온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삼십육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팔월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일반 분양을 통하여 육십구 가구 모집에 이백팔십육 명이 접수하면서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사 점 일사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러나 수차례의 무순위 청약을 거쳤음에도 준공 승인이 난 현재까지도 미분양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마이너스 구천사백육십사만 원, 시월 마이너스 구천사백육십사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구천사백육십사만 원으로 시세는 구월과 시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삼 동 사 층 오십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구천칠백이십삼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육백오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구천사백육십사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천구백구만 원입니다. 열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한 학익 에스케이뷰입니다. 세대수는 천오백팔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구월입니다. 이십일 년 십일월 청약을 진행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십오 점 사 대 일을 기록하였으나 입주가 다가올수록 시세가 하락하다가 이제 마피 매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삼천오백만 원, 시월 오백만 원, 십일월 오백만 원으로 시세는 구월 대비 삼천만 원 하락, 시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구 동 육 층 오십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사억 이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삼억 구천사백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오백이십만 원, 옵션 오백육십만 원으로 최초 분양가 대비 약 오백만 원 높은 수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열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부평역 캐링턴 플레이스입니다. 세대수는 천구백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십일월입니다. 이십일 년 십이월 청약을 진행하여 오백이 가구 모집에 육천사백팔십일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십이 점 구일 대 일을 기록하고 무순위 청약 경쟁률은 오백오십 대 일까지 기록했던 단지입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무피, 시월 무피, 십일월 무피로 시세는 구월과 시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오 동 구 층 칠십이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육천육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칠백만 원, 옵션 팔백사십칠만 원, 프리미엄 없으므로 총 매매가는 오억 구천백칠십사만 원입니다. 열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석남동에 위치한 브라운스톤 더 프라임입니다. 세대수는 오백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십일월입니다. 이십일 년 십이월 청약을 진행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십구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이천육백십만 원, 시월 이천육백십만 원, 십일월 천육백십만 원으로 시세는 구월과 시월 대비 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사 동 저층 오십구 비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삼억 이천이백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사천육백만 원으로 최초 분양가보다 천육백십만 원 높은 수준입니다. 스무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중산동에 위치한 인천 영종지구 삼십삼 블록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사십칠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십이월입니다. 이십이 년 팔월에 청약을 진행한 공공분양단지로 전매 제한 육 년이 걸려있는 단지입니다. 분양가는 발코니 확장비 포함 삼억 원 후반대에 분양을 하였습니다. 주변에 위치한 단지 중 신축단지로는 영종국제도시 동원로얄듀크 마리나포레가 있습니다. 스물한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자이더스타입니다. 세대수는 천오백삼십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십이월입니다. 이십일 년 십일월 청약을 진행하여 천오백삼십삼 세대 모집에 이만 백오십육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십삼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마피가 상당한 수준에 나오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마이너스 일억 천만 원, 시월 마이너스 일억 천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일억 원으로 시세는 구월과 시월 대비 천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육 동 이 층 구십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구억 구천이백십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사천칠백이십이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원으로 총 매매가는 구억 삼천구백삼십이만 원입니다. 스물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한 씨티오씨엘 삼 단지입니다. 세대수는 구백칠십칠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십이월입니다. 이십일 년 삼월 청약을 진행하여 오백육십칠 가구 모집에 칠천백삼십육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십이 점 오구 대 일을 기록하면서 미추홀구 최고 청약 경쟁률 기록을 갱신했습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팔천칠백이십만 원, 시월 팔천칠백이십만 원, 십일월 팔천칠백이십만 원으로 시세는 구월과 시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삼백이 동 팔 층 팔십사 비 타입 남서향 매물이 육억 팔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오억 칠천팔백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사백사십만 원, 프리미엄 팔천칠백이십만 원 수준입니다. 이상으로 인천에 이십사 년 입주한 아파트 스물두 곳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분양가 상한제로 인하여 이천이십 년 상반기까지 분양한 곳들은 주변 시세가 그다지 오르지 않은 상황에서 분양을 실시하여 현재 기준으로도 나름 괜찮은 가격이므로 프리미엄도 형성 중이었고, 공공분양 단지의 경우 전매 제한이 걸려있지만 실거주 가능한 무주택자만 청약이 가능하였으므로 마피에 대한 우려도 없고 분양가도 적정한 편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부터 분양한 단지들 대부분은 고분양가임에도 불구하고 당시 너무 아파트 가격이 급등하니 너도 나도 청약시장에 뛰어들어 완판된 단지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현재 입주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는 주변 아파트 단지들이 분양 시점보다 평균 이십 퍼센트가량 하락한 모습이니 지금 마피로 던지고 있지만 쉽게 팔리지 않는 상황이었고, 앞으로 부동산 시장이 상승세로 돌아서지 않는 이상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감에 따라 십 퍼센트에 가까운 연체료를 감당하지 못하는 세대들이 나오면서 마피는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시장 분위기를 계속해서 살펴봐야겠으나 현실적으로 지난 부동산 시장 급등장과 같은 상승은 앞으로 있을 가능성이 매우 낮으므로 보합세로만 유지되는 시장이 전개되어도 마피는 점점 더 많아질 것입니다. 이제 매월 이십사 년 인천의 입주 아파트를 안내해 드릴 테니 마피의 흐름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부동산 연구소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전국의 부동산 시황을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매일 전국 부동산 시장을 살펴보는 유익하고 필요한 부동산 관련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